야.
오, 이 물개가 웬일이요?
이게 안 돼.
물개 맞다, 물개.
진짜 귀하다. 이거 처음 봐.
나 우리나라에서 물개 처음 봐.
수염이 딱이네, 진짜.
어, 물개 맞다. 아, 이쪽에 수달은 계속 다니거든, 앞으로 일로.
아, 그래요?
헤엄쳐 다니거든. 그래가 수달이겠거니 했는데, 진짜 물개네.
야.
이게 팁이 안 되네, TV에서. 내려갔어. 근데 어떻게 혼자.
내려간다. 온다.
어머, 여보!
우와.
우와, 맞다.
새끼인가?
어,
새끼인 거.
바로 밑에 가까이
새끼네.
올라가고 싶은데?
오네. 가까이 오네.
굴러 올라간다.
가까이 온다.
대박!
와, 불빛이 좋은 거네. 그니까.
이야, 저 통발인데 가는데?
아니요. 저 사람 앞에 있네.
고등어 한 마리 던져주고 싶네.
여기 가까워.
어, 있네, 있네. 옆에 왔다.
어.
너무 가까워. 오.